안녕하세요. 은혜선교교회 하현일 목사입니다. 어, 우리가 자녀들을 괴롭히는 악의 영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파쇄시키면서 우리가 자녀를 놓고 기도할 때 자녀의 회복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늘 우리 자녀를 위한 파쇄 기도를 우리 같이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하시겠습니다. 어, 아라바라리알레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샤라바. 자녀들의 생각을 쥐고 있는 이 악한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의 생각을 쥐고 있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성령의 생각으로 바뀔지어다. 성령의 생각으로 바뀔지어다. 성령의 생각으로 바뀔지어다. 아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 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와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 카라바라리아. 자녀들의 마음을 쥐고 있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의 마음을 쥐고 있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할지어다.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할지어다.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할지어다. 자녀들의 마음을 쥐고 있는 약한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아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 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자녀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약한 것들아, 자녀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로부터, 자녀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을 갈망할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을 갈망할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을 갈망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라 카라바라리아 레시아라바. 자녀들에게서 성령의 체험을 가로막는 이 약한 것들아, 자녀들에게서 성령의 체험을 가로막는 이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서 성령의 체험을 가로막는 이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우울증을 가져다주는 이 약한 것들아, 자녀들에게 우울증을 가져다주는 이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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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에게 우울증을 가져다주는 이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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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에게 평강이 넘칠지어다. 자녀들에게 평강이 넘칠지어다. 자녀들에게 기쁨이 넘칠지어다. 자녀들에게 기쁨이 넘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서 목표를 앗아가는 이 더러운 귀신아, 이 자녀들에게서 목표를 앗아가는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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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에게서 목표를 앗아가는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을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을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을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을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 자녀들에게서 말씀과 기도를 못하게 하는 이 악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말씀과 기도를 못하게 하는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서 말씀과 기도를 못하게 만드는 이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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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할지어다. 자녀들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할지어다. 자녀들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부모를 거역하게 만드는 이 귀신아, 자녀들에게서 부모의 말을 거역하게 만드는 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서 부모의 말, 부모의 말을 거역하게 만드는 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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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지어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지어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지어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혈기를 가져다주는 이 혈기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혈기를 가져다주는 이 혈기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혈기를 가져다주는 이 혈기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순하고 겸손할지어다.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순하고 겸손할지어다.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순, 온순하고 겸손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지혜를 앗아가는 이 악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지혜를 앗아가는 이 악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지혜를 앗아가는 이 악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이 충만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이 충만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혜와 총명이 충만할지어다. 지혜와 총명이 충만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카와리알레 샤라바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카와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카와. 자녀들에게 무기력하게 만드는 이 귀신아, 자녀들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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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에게 무기력하게 만드는 귀신아, 자녀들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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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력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력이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능력이 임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건강을 앗아가는 귀신아, 자녀들에게 건강을 앗아가는 약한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건강을 앗아가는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건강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건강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자녀들은 건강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 자녀들에게 불면증을 가져다주는 이 귀신아, 자녀들에게 불면증을 가져다주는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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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면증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을 불면증으로 괴롭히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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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은 단잠을 잘지어다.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단잠을 잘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단잠을 잘지어다. 단잠을 잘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의 자녀들에게 불안하게 하며 불안하게 해서 스트레스를 주는 이 악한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을 괴롭히는 약한 것들아, 자녀들을 불안하게 만들어서 스트레스를 주는 약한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불안하게 만드는 것들, 불안하게 만드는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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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할지어다. 담대할지어다. 예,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할지어다. 담대할지어다. 자녀들은 담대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알코올 중독을 가져다주는 이 귀신아, 알코올 중독을 가져다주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알코올 중독 이 귀신은 자녀들에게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이 알코올 중독 이 더러운 것들아, 자녀를 괴롭히는 이 알코올 중독 이 더러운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자녀들에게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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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성령 충만할지어다. 자녀들은 성령 충만 충만 충만할지어다. 자녀들은 성령 충만할지어다. 자녀들은 성령 충만 충만 충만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마약 중독을 가져다주는 이 마약 귀신아, 이 마약 귀신아, 그래서 모든 것들을 망가뜨리고 폐인을 만드는 이 더럽고 추한 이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들에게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이 마약 중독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이 마약 중독이 더러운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마약 중독 귀신아, 마약 중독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쇼카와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카와. 자녀들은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회복될지어다. 생명의 빛으로 회복될지어다. 생명의 빛으로 회복, 회복, 회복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담배를 피우게 해서 니코틴 귀신아, 담배를 피우게 하는 이 니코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니코틴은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이 니코틴, 이 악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슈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정결케 될지어다. 자녀들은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정결케 될지어다. 정결케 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라 카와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의 생각을 쥐고 있는 약한 것들아, 자녀들의 그 생각을 쥐고 있는 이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생각을 쥐고 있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성령의 생각으로 바뀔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의 생각으로, 성령의 생각으로 바뀔지어다. 성령의 생각으로 바뀔지어다. 성령의 생각으로, 성령의 생각으로 바뀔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슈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슈라바. 자녀들의 마음을 쥐고 있는 약한 것들아, 자녀들의 마음을 쥐고 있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파쇄될지어다. 자녀의 악한 마음을 가져다주고 자녀의 마음을 쥐고 있는 이 약하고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할지어다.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할지어다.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 충만 충만할지어다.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슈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자녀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약한 것들아, 자녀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이 더러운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약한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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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하나님을 갈망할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을 갈망할지어다. 하나님을 갈망할지어다. 하나님을 갈망, 하나님을 갈망, 하나님을 갈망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쇼카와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 아라바라리알레 슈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성령의 체험을 가로막는 이 약한 것들아, 성령의 체험을 가로막는 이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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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라 카라바. 자녀들에게 성령의 체험을 가로막는 약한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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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카라바. 자녀들에게 혈기를 가져다주는 이 약한 것들아, 이 혈기 귀신아, 자녀들에게 혈기를 가져다주는 이 혈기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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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라 슈라바라 카와리야. 자녀들은 온순하고 겸손할지어다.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온순하고 겸손할지어다. 자녀들은 온순하고 겸손할지어다. 자녀들은 온순하고 겸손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라 슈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라 슈라바 아라바라리알라 슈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라 슈라바. 자녀들에게 지혜를 앗아가는 약한 것들아, 자녀들에게 지혜를 앗아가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지혜를 앗아가는 약한 것들아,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지혜와 총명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지혜와 총명이 충만할지어다. 충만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자녀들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귀신아, 무기력하게 만드는 귀신아, 무기력하게 만드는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파쇄될지어다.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력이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력이 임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셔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셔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셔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셔라바. 자녀들에게 건강을 앗아가는 이 귀신아, 자녀들에게 건강을 앗아가는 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건강을 앗아가는 것들은 파쇄될지어다. 건강을 앗아가는 것들은 파쇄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셔라바라 카라바라 셔라바라카와. 자녀들은 건강할지어다. 자녀들은 강건할지어다. 자녀들은 건강하고 강건할지어다. 건강하고 강건할지어다. 자녀들은 건강하고 강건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쇼카와리알레 셔라바라리알라카와 하라바라리알레 셔라바라리알라카와리알레 셔라바. 자녀들에게 우울증을 가져다주는 약한 영들아, 자녀들에게 우울증을 가져다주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우울증을 파쇄될지어다. 우울증은 파쇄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셔라바. 자녀들에게 평강이 넘칠지어다. 자녀들에게 평강이 넘칠지어다. 자녀들에게 기쁨이 넘칠지어다. 자녀들에게 기쁨이 넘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셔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셔라바 와라바라리알레 셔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셔라바. 자녀들에게 목표를 앗아가는 이 더러운 귀신아, 목표를 앗아가는, 목표를 못 잡게 만들고 목표를 흔들리게 만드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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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을지어다. 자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을지어다. 하늘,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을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쇼카와리알레 쉐라바라리알라 카라바 나라바라리알레 쉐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쉐라바. 자녀들에게 말씀과 기도를 못 보게 만드는 약한 것들아, 말씀과 기도를 못하게 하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파쇄될지어다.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자녀들에게 말씀과 기도를 못하게 만드는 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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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레 쉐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쉐라바.
아버지여, 자녀들에게 말씀과 기도로 충만케 하소서. 자녀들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할지어다. 충만할지어다. 말씀과 기도로 충만할지어다. 말씀과 기도로 충만, 충만, 충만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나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 자녀들에게 부모를 거역하게 만드는 이 귀신아, 부모를 거역하게 만들어서 부모와 자식 사이를 갈라놓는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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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거역하게 만드는 이 더러운 귀신아, 그래서 자녀와 부모 사이를 갈라놓는 약한 것들아, 이 거역하게 만드는 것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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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슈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지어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지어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지어다. 순종할지어다. 복종할지어다. 복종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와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불면증을 가져다주는 이 귀신아, 그래서 잠을 못 자게 만들고 예민하게 만드는 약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는 이 불면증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파쇄될지어다. 이 파쇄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단잠을 잘지어다. 자녀들은 단잠을 잘지어다. 자녀들은 단잠을 잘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에게 불안하게 만들어서 스트레스를 주는 약한 귀신아, 자녀들에게 불안하게 만드는 귀신아, 이 불, 불안하게 만드는 이 더러운 것들아, 이 불안하게 만들어서 스트레스를 주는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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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담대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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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녀들에게 미움을 가져다주는 약한 것들아, 미움을 줘서 계속해서 미움을 줘서 모든 것들을 갈라놓게 만드는 이 더러운 귀신아, 이 미움의 귀신아, 미움을 주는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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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들에게 사랑이 넘칠지어다. 자녀들에게 사랑이 넘칠지어다. 자녀들에게 사랑이 넘칠지어다. 은혜가 넘칠지어다. 은혜가 넘칠지어다. 은혜가 넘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라바라리알레 샤라바.
이 알코올 중독 귀신아, 자녀들에게 알코올 중독을 가져다주는 약하고 더러운 귀신아, 그래서 삶을 망가뜨리는 이 알코올 중독 귀신아, 알코올 중독 이 악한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들에게서 완전히 파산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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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자녀들은 성령 충만, 자녀들은 성령 충만, 자녀들은 성령 충만, 충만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마약 중독 귀신아, 자녀들에게 마약의 중독을 가져다주는 이 약한 것들아, 이 더러운 것들아, 마약 중독 귀신아, 이 마약 중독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들에게서 완전히 파산할지어다. 자녀들에게서 파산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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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이 마약 중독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파산할지어다. 파산할지어다. 아라바라리알레 슈라바. 자녀들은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회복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회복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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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라 카와리알레 슈라바. 이 담배를 피우게 하는 이 니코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담배 니코틴 귀신은 완전히 파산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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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리알레 슈라바카와. 자녀들은 예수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될지어다. 정결케 될지어다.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정결케, 정결케 될지어다. 아바라리알레 샤라바라 카와리알레 샤라바. 아버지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아버지여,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여, 정말 이들을 정말로 회복시켜주시고 아버지 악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자녀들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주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